새벽부터 전국 곳곳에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출근길은 조금 서둘러 주시는 것이 좋겠는데요. 오전까지 중부 내륙 곳곳으로 많은 눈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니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눈이 그치고 나면 기온이 점차 오르면서 오늘은 큰 추위 없이 포근한 날씨를 보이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우리나라 북쪽에서 동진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대체로 흐리다가 오후부터는 중국 북부에서 확장하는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차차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오늘 눈이 그치고 나면 따뜻한 서풍이 불면서 기온이 일시적으로 크게 오르겠는데요. 어제보다 삼에서 팔 도 높은 기온을 보이는 가운데 아침 최저기온 영하 팔 도에서 영 도를 보이겠고 낮 최고기온은 영하 일 도에서 영상 팔 도를 보이며 포근하겠습니다. 밤사이 전국 곳곳으로 내리던 눈은 오늘 저녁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출근길 교통안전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고요. 또 서해상에서 구름대가 점차 발달하면서 수도권과 강원도 그리고 충청과 전북, 경상 내륙 곳곳으로 오후까지 가끔 눈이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오후까지 예상 적설량 살펴보면 경기 동부와 강원도, 충북 북부에 오에서 십 센티미터, 강원 영서 중남부에 최고 십 센티미터 이상의 많은 눈이 내리겠고 그 외 수도권과 충북 그리고 전라 경상 내륙으로는 이에서 칠 센티미터의 눈 또는 오 밀리미터 내외의 비가 예상됩니다. 강원 동해안 지역과 경북 동해안 지역에도 일 센티미터 내외의 눈 또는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내리겠지만 대기의 건조함을 달래기에는 강수량이 적겠습니다. 내일은 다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아침 기온이 영하 십오 도 안팎까지 내려가 한파특보가 다시 발표되는 곳이 있겠습니다. 급격한 기온 변화에 면역력 떨어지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고요. 이후 목요일에는 남부지방과 제주도에 그리고 주말에는 전국에 비 또는 눈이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많은 눈이 내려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많겠습니다. 차량 운행 시 감속 운행해 주시고요. 보행자 안전에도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